하면 오히려 선생님들은 안심할 거라고.
안녕하세요. 이번 작품 연출을 맡은 오정국입니다. 아, 이 작품은 작가가 일본 작가인데 이 작가님이 교편을 잡고 있는 학교 선생으로 알아요. 근데 학교에서 직접 일어난 일을 가지고 어, 희곡화한 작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선택한 이유라고 하면 일단은 희곡이 주는 재미? 예. 어, 낭독극을 보고 어, 작품 좋다라고 느꼈는데 어, 연출 제가 와서 선뜻 예, 허락했고요. 이 작품이 재밌는 게 보통 어떤 학교 폭력 이야기를 하면은 학생이 주인공이 되는데 여기는 학생이 등장을 하지 않아요. 학부형들이 학교로 찾아와서 모든 이야기가 전개되는 부분이 굉장히 재밌는 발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학교 폭력이 좀 없어지면 좋겠죠? 중요한 거는 뭐 아직도 없어지지 않는 학교 폭력이 줄어들면 좋겠고, 어, 이 학생들만의 문제일까? 작가 의도처럼 부모들을 등장시킨 이유가 이 집에, 집에서 벌어지는 어떤 부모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그 부모들 역할과 학교와 학교의 역할, 그게 학생들, 이 어떤 세 파트가 정확하게 조화롭게 이루어져야지 잘 굴러가지 않을까라는 데 대해서 이렇게 좀 집중해서 보면은 훨씬 더 재밌게 작품을 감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